메인 메뉴를 선정한 특별한 기준 같은 게 있으실까요?
시그니처 메뉴 막 그런 거 얘기할 땐 낚시밥 메뉴라고 이제 하나씩 만들어요.
낚시밥 메뉴.
이 낚시밥 메뉴는 매장하시는 분들이 되게 중요해요.
네. 사실 뭐 중국 무협으로 따지면은 이미 산신령 같은 분이에요. 오십 년 요리 인생 중식 요리의 대가 목란의 이연복 셰프님과 함께 테이스티 초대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나와주시죠. 어서 오십시오, 선생님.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목란의 오너 셰프 이연복 셰프입니다. 진짜 요즘 사장님들 많이 힘드시거든요. 그래서 사장님들하고 진짜 허심탄회하게 한번 대화도 해보고 싶고 해서 아, 꼭 나와보고 싶습니다.
맞아요. 네. 이십오 년 전통을 자랑하는 중식 레스토랑 목란을 일단 운영 중이시고요. 그리고 뭐 중식 밀키트계에 따라잡을 수 없는 <laughs> 독보적인 예, 또 주자로 앞서고 계십니다.
<laughs>
자, 일단은 그냥 오시지 않으시고 우리 선생님이 또 양손 무겁게 또 준비를 해주셨다고 해가지고 음식 들어와 주세요.
와!
야, 이렇게 짜장면과 어, 이거, 이건 뭐예요?
이야, 이거 소고기 당면이에요.
소고기 탕면.
예, 이제 대만의 우육탕면
그 레스토랑에서 가져온 음식은 아니죠?
아니죠. 이게 이제 밀키트인데, 비록 밀키트지만 저희는 이 멘보샤를 해도 빵 두께 이런 거 있잖아요.
와, 이게 밀키트예요.
정말 신경 많이 써요. 빵을 얇게 최대한.
아, 정말 맛있네요.
요즘에 이제 장사하는데 정말 힘든 부분이 정말 많거든요.
많아요.
아, 여기 사장님들 다 아, 동감하시겠지만, 아, 인건비가 지금 많이 올랐고, 인건비 그나마 준다 해도 직원 채용이 정말 힘들어요.
네.
예, 채용도 정말 힘들고요.
사람 보니 진짜 쉽지 않아요, 지금은. 네. 상냥한 황봄독님께서 재료, 재료비 올랐는데 어떻게 하고 계시냐.
아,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재료비 올랐는데 어떻게 하시나요? 이거 진짜 사장님들 큰 고민이죠. 이걸 해결하려면 음식값을 올려야 돼요.
올려야 되는데 그게 또 쉽지 않아.
근데 음식값을 올리면 손님들이 어, 올랐어? 그리고 또 안 와요. 지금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아.
지금이 가장 힘든 그 중간에 정체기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음.
인건비, 식자재비. 아, 그렇다고 해서 그거 맞추자고 확 올릴 수도 없고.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는 저희도 지금 되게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아, 지금 질문하신 분하고 똑같은 마음이에요.
어.
진짜 대책이 없고 방법이 없어요.
밀키트 시장에서 목, 목란의 뭐 영향력은 뭐 압도적이라고 저는 이미 알고 있고, 판매 점유율이 일 위인 건 당연하고, 누적 판매가 <laughs> 말이 되네.
아, 예.
이게 백억 원이 넘네요.
저도 어, 밀키트를 한 계기가 아무래도 코로나, 코로나가 왔을 때 마냥 손 놓고 있을 수 없으니까 이걸 타파해보자 해서 고민 고민 끝에 밀키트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래가지고 밀키트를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네. 음. 아니, 코로나 때 그러면 목란도 사실 적자를 보신 거예요?
예, 연간 한 일억 이천 정도 적자를 봤죠.
<gasps>
에이, 코로나인데 뭐 남들도 다 힘든데 나도 당연히 힘들지 이렇게 생각하고 놓고 있으면 계속 적자가 불어나죠.
계속 적자 나니까.
예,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대책을 세워야 되나 해가지고 밀키트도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죠.
음.
그래서
어, 밀키트를 만들 때도 선생님 이제 이 어떤 레시피를 처음 대중들에게 쫙 선보이는 거니까 진짜 신경을 많이 쓰셨을 것 같은데 이게 쓴다고 나오는 또 밀키트는 아니에요.
예.
근데 이 정도 <laughs> 맛을 내기가 쉽지가, 저도 이제 그 햄버거 밀키트를 좀 연구를 같이 해봤는데 와, 이게 조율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쉽지 않아요.
예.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업체하고도 싸움도 많이 해야 되고, 예, 가성비도 맞춰야 되고, 맛도 잡아야 되고, 편리함 진짜 중요해요.
맞아요, 진짜요. 음.
또 편리함도. 예, 이런 거를 꼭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 쉽지 않아요.
어. 밀키트 만들 때 그러면 중요한 것 한 세 가지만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밀키트는 물론 가장 맛이 중요하겠죠.
맛.
처음에 딱 맛보고 어 맛있어. 그럼 재구매율이 확 살아나야 돼요. 예, 다시 재구매한다.
너무 맛있어요.
예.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성비, 다른 음식하고 비교했을 때 너무 가격이 비싸지 않고, 예, 그리고 이제 편리함이겠죠.
음.
복잡하면 또, 아, 그거 만드는데 아무리 맛있어도 너무 복잡해. 그러면 하기 싫죠.
아무래도 이제 오너 셰프시니까 이런 걸 좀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예.
식당에서 메인 메뉴를 이제 선정을 하잖아요. 메인 메뉴를 선정하는 특별한 기준 같은 게 있으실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그니처 메뉴 막 그런 거 얘기할 땐 낚시밥 메뉴라고 이제 그런 걸 하나씩 만들어요.
낚시밥 메뉴.
이 낚시밥 메뉴는 매장하시는 분들이 되게 중요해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원가를 한 삼십 퍼센트를 잡는다. 재료비의 원가를.
음. 음.
근데 이 낚시밥 메뉴는 칠십, 팔십 퍼센트 잡아도 돼요.
오, 그렇게 높게.
예, 그거 하나 정도는.
네.
그러면 이런 퀄리티의 이런 음식은 이 매장 가면 먹을 수 있지 다른 매장에서 먹을 수 없다.
아, 완전히 그냥.
예, 이렇게 해가지고 멀리서도 찾아오게 만들고, 그거 하나만 먹나요? 그거 먹으면서 또 다른 것도 시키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거 하나 낚시밥으로 해서 다른 것도 먹게 온, 먹으러 온다. 이제 요렇게 만들어서 일단은 자기 집을 알리는데 큰 장점이 생겨요.
음. 아. 음.
어, 이거는 무슨 무슨, 예를 들어 목란이면, 아, 이 메뉴는 목란밖에 없어.
음.
목란 가서 먹어야 돼.
음.
이런 메뉴를 꼭 하나 개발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 목란의 경우는 그 처음으로 그렇게 했던 메뉴가 뭐 있을까요?
아, 저는 여러 개, 저는, 아, 이제 물론 여러분들 와서 보시면 멘보샤하고 동파육이 이제 그런 스타일인데, 물론 가격은 비싸요. 근데 그 원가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맞아요. 퀄리티가 좀 달라요.
예, 저희 집, 예, 저희 집 멘보샤는 물론 가격이 있지만 손님들이 딱 먹어 보시면, 어, 내가 여태까지 먹었던 멘보샤는 뭐지? 뭐 막 이런 얘기도 하시고, 동파육도 역시 마찬가지.
네, 약간 음식에 감동이 약간 있죠. 네, 좋은 재료를 먹으면은 확실히 몸이 알아요.
예,
그래서 오, 야, 이게 뭐 어떤 요리 실력이란 것보다 사실은 좋은 식자재가 제일 조-, 중요한 거잖아요.
예, 예. 아, 저, 중요하죠.
네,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전 예약을 받는 이유도 신선한 재료를 그때그때 당일날 사용하기 위해서 예약을 사전에 받아요, 요리가.
음. 아, 이게 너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예.
이게 뭐 우리가 이거 많이 팔아가지고 많이 남겨서 부자가 되자, 뭐 계산도 중요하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자신 있는 요리를 퀄리티 있게 제공을 하고 이제 그걸 낚시밥 <laughs> 메뉴, 낚시를 또 하다 보면 다른 것도 딱 건지게 되니까 다른 메뉴들로 또 효율성을 올리는 이런 것들로 시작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음. 당연하죠. 아, 예, 맞아요. 예.
주방에서 지키시는 꼭 원칙 같은 거 뭐 이런 것들 있을까요?
일정한 맛을 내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원래 제가 음식을 할 때 레시피 없이 했었어요.
네, 어, 원래는 그래, 원래 고수들은 그렇게 하잖아요.
예, 그냥 막 했는데 이제 예, 계속 똑같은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정확한 레시피를 지금 다 만들어 놨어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손님이 열 명이 오든 뭐 백 명이 오든 맛을 똑같이 내니까,
음. 자, 일정한 맛을 내기 위해서 재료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레시피를 정확하게 또, 예, 계량화하는 것 중요한데 또 있을까요? 주방에서의 원칙?
아, 일단은 항상 정직하게 해야 되고 꾀부리지 말고, 음식 앞에서 이제 뭐 장난을 친다든가 음식 갖고 뭐 그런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음.
장난치고 뭐 내가 조금 더 남기기 위해서 이것 빼고 저것 빼고, 이게 장사할 때 가장 빨리 망하는 사람들이 장사 안 되니까 아, 식재, 재료값 아껴야 돼, 뭐 아껴야 돼 해서 더 줘도 현찮을 판거에 자꾸 빼요.
어. 그래. 맞아.
빼다 보면 예, 이제 단골들도 오면 어, 왜 이러지?
이게 함정이에요. 음.
왜 이렇게 썰렁해졌지? 맛이 변했네? 막 이런 경우가 생겨서 더 빨리 망하죠.
맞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실시간 채팅창으로 질문들을 많이 올려주고 계신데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죠. 김없는 김밥님이 <laughs> 요즘 트렌드도 빨리 바뀌는데 이 트렌드를 따라가면서 신메뉴를 계속 개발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자신의 가게의 메인 메뉴를 계속해서 고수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이거 궁금합니다.
아, 김없는 김밥님. 아, 한 매장에 있어서 메뉴가 자꾸 바뀌면 안 돼요.
음.
메인 메뉴는 있어야 돼요. 몇 개는 이렇게 신메뉴가 돌아가는 건 괜찮은데 메인 메뉴는 몇 개가 있어야 돼요.
음.
중국집에서 짜장면, 짬뽕, 탕수육 다 없애버리고 이상한 메뉴 집어넣으면 이게 뭐가 됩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거 안 되지.
그러니까 안 돼요. 메인 메뉴는 있어야 됩니다.
예. 자, 어, 실시간 뭐 큐 앤 에이 우리 랜선 사부님에게 많은 제자분들이 보내주고 계신데, 아, 요런 질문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레, 레시피 유출.
행복한 통사리님이 보내주셨는데 레시피 유출 걱정은 없으신가요?
아, 레시피 유출은 아무리 유출이 된다고 해도 내가 만든 거, 또 그 사람이 유출해서 바뀐 거, 이게 노하우도 어느 정도 있어요. 저희 주방에 와서도 레시피 엄청 많이 배우잖아요. 그 사람들 또 그만둬요. 그만두면 또 딴 데 가서 또 하겠죠. 아, 그런 걱정하면 장사 못합니다.
또 비슷한 질문을 누가 하셨나 봐요. 근데 <laughs> 레시피 다 가져가.
예.
어차피 안 해. <laughs> 너무 쿨하게 아무리 알려줘도 안 할 사람 안 한다고.
그런 것도 있어요. 예, 예. 제발 그 레시피 갖고 와서 장사 잘 되시면 더 좋죠.
<laughs> 잘 됐으면 좋겠다. 어, 그래서 맞아.
예, 예, 예.
선생님 웃고 있는 돈가스 김밥님이
아, 그것은 돈가스 김밥님.
아이디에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 아이디, 아이디가, 예, 이게 본인이 설정한 것도 있고 랜덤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예.
아, 아, 재밌어요. 아이디가 너무 재밌어서. 아, 웃고 있는 돈가스. 아, 어, 아, 야, 또다시 코로나 같은.
자, 또다시 코로나 같은 상황이 생긴다면 어떻게 대비할지 대책 같은 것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코로나 같은 상황이 되면 저는 이미 대책을 만들어 놨잖아요.
어, 네.
밀, 밀키트를 했기 때문에 코로나 같은 상황이 또 오면 밀키트가 더 잘 팔려요.
밀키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런 나름대로 뭔가 하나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온라인 쪽으로도 문을 한번 두들겨 보시고 그쪽으로 한번 힘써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
여러분들 진짜 힘든 건 많이 아는데 제가 진짜 힘들었던 게 뭔지 알아요?
어떤 거예요?
전 냄새를 못 맡아요. 알 거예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어, 네네.
예. 여러분들이 음식 맛을 보는 거하고 제가 맛보는 거하고 완전히 틀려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걸 한번 생각해 봐서 조금이라도 위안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음식 맛있는 걸 개발한다면 저보다 더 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아, 네. 아, 어, 이렇게 또 겸손한 <laughs> 말씀을 선생님이 해주시니까 뭔 말을 모르겠습니다.
예, 예. 아, 아니다.
야, 공덕동 재미있는 고깔 제비꽃님이 사부님 이렇게 친근하셨어요? 라고 오늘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다들 감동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제가, 제가 정말 친근해서 많은 분들이 저 정말 좋아합니다.
너무 좋아요.
예, 내가 내 칭찬 같지만, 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어, 진짜요, 진짜. 태부타만의 공식 질문이 있어요.
예, 예.
장사 잘 되기 위한 비결 여기 접시에 적어가지고 예, 전시를 할 거거든요.
장사 잘 되기 위한 비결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낚시밥입니다.
낚시밥.
예,
아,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 메뉴.
그렇죠.
예.
시그니처 메뉴를 원가를 좀 많이 들여서라도 꼭 개발해서 만들어서 다른 메뉴를 또 와서 같이 먹는 그런 방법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요, 그 말씀을 여기다가 적어서 이제 사인까지 해주시면 저희가 진짜 끝날 때까지, 이 태부타가 끝날 때까지 저희가 전시해서 잊지 않고 있겠습니다.
예. 아, 그렇게 해요? 아, 감사합니다.
어, 오, 정말.
아, 오늘 여기 와서 잘 써줬어요. 잘 써줬어요. 멋있게 잘 써요. 보이나요?
역시 명필이세요. 원래, 원래 명필이신데.
와, 아니, 여, 여, 여기 앉아서 이렇게, 아, 여러 사장님하고 이렇게 즐겁게 얘기하다 보니까, 와, 슥슥슥슥 잘 써졌어요.
아, 저희가 이거 잘 간직해 놓겠습니다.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오늘 우리 이연복 사부님의 한마디는 낚시밥 메뉴.
예.
예.
예. 중요합니다. 예.
중요합니다. 소중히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 저기, 지금 이 브레이크 타임에 얼마나 이렇게 스트레스 해소되는 프로그램이에요.
네. 아, 네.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예, 아, 그럼 같이 인사, 어떻게 인사해요?
음, 그냥 안녕 보내면 됩니다.
끝날 때? 예, 안녕, 이렇게?
예. <laughs> 네네.
예.
사장님들 대박 나세요.
예.
갑니다. 안녕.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봐요.
<laughs> 안녕.
<laughs>